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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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아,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어, 윤승 씨 이사 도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저는 한 게 없어요.
아, 계속 저만 들었어요?
예, 저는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아, 어쩐지 너무 무겁더라. 아유.
예, 수연 씨가 다 드셨어요.
아, 아, 윤승 씨 잠시만요.
아, 야, 이사가 쉽지가 않다. 뭐 하시는 거예요? 수연 씨?
예.
뭐 하시는 거예요? 누가 안에서 잠가요, 문을?
들어올 땐 쉬워도 나갈 땐 쉽지 않을 거예요.
어, 근데 집이 참 좋아요.
되게 좋죠?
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뭐 평수도 괜찮고 보니까 편의점하고도 가깝고 우리 집하고도 멀고 어, 너무 좋아요.
맞아. 에?
예, 예, 그게 제일 좋아요.
그게 좋은 거예요?
예.
어, 음. 아, 전 진짜 썸 타면 이렇게 썸남이랑 같이 막 이삿짐도 옮기는 게 소원이었는데 감사해요.
네. 아유, 뭘 감사해요. 수연 씨, 근데 뭐 이사까지 왔는데 선물 같은 거 뭐 갖고 싶은 거 없어요?
전 윤승 씨요.
그건 이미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포장지 벗기지 말고 그대로 반납해 주세요.
에?
미사용으로다가. 예.
윤승 씨, 마음 한번 다시 확인해 볼게요.
네, 네. 예, 뭐 말씀해 보세요.
데프콘 닮은 여자 어때요?
이 사람들은 언제 조용해질까요?
<laughs> 윤승 씨, 윤승 씨 맘속에 나를 저장.
네. <laughs> 수연 씨 뱃속에 음식을 저장.
아니, 뱃속에 저장이 아니라 저는 마음속에 윤승 씨를 저장하고 있다.
많이 저장. 수연 씨, 주둥이 그만 나불거리고 청소 좀 할까요?
그만큼 윤승 씨를 사... 그럴까요?
네. 어디를 청소하면 좋을까?
청소할까요?
잠깐 이거 제가 치울게요. 어, 이거 뭐예요?
어, 어, 윤승 씨가 안 돼요.
앨범 아니야? 아, 왜 좀 봐요.
아, 진짜 안 돼요.
아니, 뭐 어때요? 지금 실물도 보고 있는데.
아, 안 돼요. 아, 진짜 안 돼요.
왜, 왜요?
아, 이거 성형 전이란 말이에요.
내가 뭘 잘못 들었나?
아, 진짜.
성형, 저, 성형을 했어요? 뭐 지방 삽입 같은 거 하셨나?
아, 지방 삽입을 누가 해?
지방 삽입 같은 이런데 이런데 뭘 하신 거예요?
아, 왜요? 뭐 자연미인 같아요?
아니요, 그냥 자연인 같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진짜 맞아요.
아, 그래요? 맞아요?
그러다 자연인 같은 저한테 뒤지게 맞아요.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윤승 씨, 이거 보지 마세요.
알았어요. 안 봐요, 안 봐요. 네, 무서워서 못 보겠어요.
아, 일단 제가 이쪽을 정리할게요.
청소 좀 하고 있어요. 네, 제가 좀 치워드릴게요.
네네네. 아.
이야, 어이구, 수연 씨, 어, 저지 너무 이뻐요.
어, 어떻게 알았어요? 어머, 언제 봤대요?
아, 지금 봤는데 저지 너무 이뻐요.
맞아요. 제가 좀 이쁘게 생기긴 했는데.
어, 저지 두 개 다 이쁜데?
맞아요. 제가 모양 되게 되게 예쁘다는 소리 많이 듣긴 했거든요. 저,
수연 씨? 저지 이쁘다고요, 저지.
아, 아, 윤승 씨, 그 저, 아니, 저, 아니,
어이. 저, 예? 발음 똑바로 해! 앞으로 대본에 토시 하나도 틀리지 마. 이거요, 어?
저지요.
저지요, 저지.
진짜 예쁘죠?
예, 이뻐요, 이뻐요.
<laughs> 좀,
아우, 생각보다 많이 움직였더니 좀 힘들어요.
어, 윤승 씨, 우리, 우리 잠깐만 이것만 옮기고 쉴까요?
예. 그러니까 이거 마지막으로 옮기고 조금만 쉬시죠.
좋아요. 어, 윤승 씨.
예, 잠깐만. 아유, 제가 아, 힘을 좀 써요.
오, <laughs> 상남자.
이렇게. 아우, 힘들다.
윤승 씨, 여기 잠시 쉬어요.
아우, 예, 좀 쉬어야겠어요.
<laughs>
예. 아니요, 예, 수연 씨.
네.
누워서 쉬면 안 될 것 같아요.
왜요?
여기 앉죠, 여기.
아, 까비.
여기 앉는 게 낫겠다. 뭐라고요?
아니, 아니요.
아이고. 수연 씨, 근데 집에 어떻게 가구가 아직 아무것도 없어요?
네. 이제 올 거예요.
아, 그래요?
하나하나 뭐.
응.
실례하겠습니다.
수연 씨, 문 아까 잠가 놓지 않았어요?
네. 아, 밖에선 열려요.
그게 무슨 구조예요?
그러니까 안에서는 안 열리는데 밖에선 열려요.
뭐가 바뀌지 않았어요? 안에서는 안 열려요?
네.
집이 되게 독특하네.
냉장고 여덟 대 맞으시죠?
네.
금방 준비해 드릴게요.
어, 저 잠깐만 몇 개 더 주문을 해야 되는데 이럴 때 나가야 되는데.
어, 윤승 씨.
아, 아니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열렸을 때 나갔어야 되는데.
뭐예요? 어차피 안 열려요. <laughs> 앉으세요.
수연 씨, 냉장고를 여덟 개나 시키셨어요?
냉장고 여덟 개 있는 음식 못 드세요?
수연 씨 뱃속에 다 저장.
어, 맞아요.
예. 어, 근데 움직였더니 배고프지 않아요?
배고파요?
네.
그럴 줄 알고.
네.
배달 왔습니다.
아이고.
어디 놔드릴까요?
야,
네, 여기 놔주세요.
아,
밖에서 들어오긴 이렇게 쉬운데.
네. <laughs> 우와, 우와.
우와, 이건 빤쇼새우에, 우와, 양장피에, 와, 짜장면에 탕수육에, 어머,
원래 이삿날에 중국집 알죠? 에, 이야,
예.
짬뽕, 와.
감사해요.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윤수 씨, 윤수 씨 뭐 먹을래요?
네네. 어, 저는 그러면은, 아, 짜장면 먹겠습니다. 네.
오케이.
야,
여보세요?
네, 짜장면 한 그릇 더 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제 게 아니었어요? 내 건 아, 아예 없어요, 여기?
네, 이거 다 제 거예요. 윤수 씨, 시켰으니까 이제 금방 오니까 저 먼저 먹고 있을게요.
아, 조금 더 안 줘요?
네, 그럼요. 이거 제 거니까.
저기요?
예?
왜 안 가세요?
아, 이분은 기다렸다가 그릇 찾아가는 게 빨라요.
저, 저기 저도 시켰으니까 제 거 빨리 갖다 주세요.
아, 삼 분 컷인데.
아니요, 제 거 빨리, 저도 먹어야죠.
아, 두 번 와야 되잖아, 그럼. 아, 씨.
감사합니다.
먹어요, 윤수 씨.
어, 수연 씨, 먹는 것도 먹는 건데, 아유, 집 이렇게 새로 이사 왔는데 뭐 해보고 싶은 거 없어요?
네. 어, 저 사실 로망이 하나 있었어요, 윤승 씨.
로망이요? 무슨 로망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썸남이랑 상황극 같은 거 되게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아, 근데 좀 상황극을 하는 게 좀 창,
어, 윤승 씨, 저 이렇게 단둘이 있는데 상황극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네?
아니 좀 창피해.
어, 음.
아니, 아직 그런 게 제가 저기 집 무너질 것 같으니까 한번 해보시죠.
아, 아, 윤승 씨.
네.
돼요?
뭘 하면 될까요? 제가 뭘 하면 될까요?
아, 그럼 이런 거 해봐요.
네.
제가 막 스토커한테 당하고 있는데 윤승 씨가 멋있게 저를 구해주는 거예요.
네. 음, 뭐 상황극이니까 네, 한번 해볼게요.
네? 어, 진짜 해줄 거예요?
네, 네, 한번 해볼게요.
우와, 좋아요, 윤승 씨. 그럼 시작할게요.
네.
아, 이거 놔요. 놔요. 저를 좋아하는 사람 있으니까 제발 쫓아다니지 말라고요.
이런 나쁜 사람이 아직도 이런 사람이 있나?
아유, 놀아.
저기요. 아유, 괜찮아요?
아니요, 아, 윤승 씨. 윤승 씨.
괜찮아요? 이 스토커가 가만히 있어.
신윤승
가만히 있어. 괜찮아요?
씨.
괜찮아요? 왜요, 왜?
정신 차려요, 윤승 씨.
왜?
제가 스토커가 아니라 여기 여기 스토커.
그럴 리가 있어요? 아, 여기 스토커가 있다고? 아, 몰랐어요.
알고 그런 거 아니죠?
아니, 아니요. 헷갈려, 헷갈려가지고. 아, 아.
그러니까 옆에 스토커가 있는 거고 이 사람 아, 예, 예.
아, 이제 알, 아, 이제 알 것 같아요.
오케이?
아, 괜찮아요. 일단 스트레스 풀렸어요.
아, 아 이거 놓으라고요. 쫓아오지 마세요, 제발.
수연 씨, 누구예요?
왜 그래요?
잠깐 제 뒤로 와요. 이 사람, 아이씨, 오, 어이!
어, 윤승 씨.
내 여자 건들지 마.
어, 윤승 씨 멋있어.
나도 건들지 마. 내가 구해준다 그랬지 언제 건들라 그랬어요.
아니,
건들지 마! 나도 건들지 마.
윤승 씨.
나도, 나도 보여준다, 마.
아니, 안 돼요.
보여준다.
아니에요. 윤승 씨 그 내려놔요. 어차피 제가 이겨요.
죄송합니다.
일로 와요.
청소나 좀 하시죠.
그래요, 우리 청소해요, 윤승 씨.
예, 왜냐면 이, 예, 이사 온 집을 이렇게 놔두면 안 돼요.
우리 음식 먹기 전에. 좋아요, 좋아요. 깨끗하게 해서. 어, 저 이불 좀 털까요, 그럼?
예. 아, 이불 같이 털까요?
예.
아유, 이불 좀 같이 털어요.
좋아요.
예.
아, 여기 제가 좀, 좀, 이게 좀 부스러기 이런 게 많을 수도 있는데.
예, 잠깐만. 과자 부스러기가 아니라 통닭이 통째로 나왔어요.
아, 제가 여기 위에서 많이 먹어서 그래요.
통닭이 부스러기처럼 나왔어요.
<laughs> 아, 괜찮아요. 치면 되죠. 하나, 둘, 셋.
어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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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 어우, 어우. 수연 씨,
아, 윤승 씨!
던져.
아, 어?
수연 씨, 그래 제가 빈손으로 오기 뭐 해가지고요 선물을 좀 사왔어요.
네. 어, 아니에요, 윤승 씨. 전 진짜 윤승 씨만 있으면 돼요. 윤승 씨가 선물이에요. 저 진짜 괜찮아요.
아니요, 제가 없을 거니까 선물 드려야 돼요. 아, 진짜로 제가 걱정이 좀 되더라고요. 그 집 보니까 밖에선 아무나 들어올 수 있고, 그리고 아무리 그래도 수연이
수연이.
아무래도 그 수연 씨가 아무리 세다고 해도 여자 혼자 집에 놔두는 건 불안해서 안 되겠어요. 제가 호신용품으로 이 전기 충격기를 가져왔어요.
우와.
위험할 때 쓰세요. 알겠죠?
어, 윤승 씨 너무 고마워요.
네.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아, 배불러요.
와, 전기도 먹어요?
전기 못 드세요?
오늘 이상한 사람들만 오셨나? 아니 이게 그래도 약한 게 아닐 텐데.
아야야야야, 아야야야.
그냥 아야야 정도라고? 에이, 불량을 샀구만 이거.
어떡해! 신윤승 씨 괜찮아요? 어떡해! 윤승 씨 일단 일로 와봐요. 여기 침대에 누워요.
어, 어.
윤승 씨! 윤승 씨!
알려주세요!